바람 속 빗발은 창 깊이 두들기는데
风中雨脚打窗深。
이불 안은 채 누워 처마 끝 풍령 소릴 듣는다.
卧听檐铃上涌衾。
닭들은 알고서 벌써 횃대를 내려왔겠지.
认得群鸡下时早。
그늘 속 개구리와 지렁이 찌는 듯 한 섬돌 가에 가득하네.
满阶瓜蚓蝉争音。
바람 속 빗발은 창 깊이 두들기는데 이불 안은 채 누워 처마 끝 풍령 소릴 듣는다. 닭들은 알고서 벌써 횃대를 내려왔겠지. 그늘 속 개구리와 지렁이 찌는 듯 한 섬돌 가에 가득하네.
风中雨脚打窗深。卧听檐铃上涌衾。认得群鸡下时早。满阶瓜蚓蝉争音。